왔습니다. 자, 지금 눌렀습니다. 이거는 지금, 어, 지금 가을 자켓을 찍고 있습니다. 이거는 뭐 가죽 롱코트, 어, 가죽 코트라 그래야 되나? 어, 요거는 세무입니다. 세무. 세무로 돼 있고, 뭐 물세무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세무 옷입니다. 그 다음에, 에, 요거는 구십오 사이즈 인스타 뭐라고 돼 있노? 하여튼 그냥 평범한, 어, 점퍼, 평범한 점퍼. 그 다음에 요거는 롱으로 어깨에 한번 대보세요. 롱으로 돼 있어요. 더 올려보세요. 오케이, 오케이, 좋습니다. 얼굴은 지금 안 찍히고 있어요. 에, 롱이 요즘에 좀 잘 안 나가는데 모르지, 또 추우니까 또 필요할 수도 있죠. 예, 뒤에도 이렇게, 예, 볼륨 있죠. 볼륨 있고. 음, 그 다음에 청자켓입니다. 청자켓, 청자켓이 제일 무난하죠. 근데, 어, 뒤에 끈도 있고 주머니도 이렇게 달려 있고, 여기 이런 뭐 청바지 뭐 청자켓 엄청 많습니다만은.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엠 사이즈, 어, 그냥 롱코트라고 보면 되나? 아, 반코트라고 보면 되겠네. 반코트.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무난한 체크. 잠깐만 안에 태그를 한번. 아무것도 없네. 뭐라고 뭐 적힌데. 예. 그렇다고 뭐라고 그냥 있습니다. 반코트. 그 다음에 <laughs> 고기 탁 돌리니까 밑으로 팍 뺐어요. 이거는 이제 정장 자켓이죠. 보험회사 같은데 입을 수 있는 정장 자켓. 그 다음에 이거는 탑텐, 백 사이즈고 탑텐이고, 이게, 이게 약간 세무가 되게 부드러운 세무예요. 되게 부드러운 세무, 사이즈도 뭐 작지는 않아요. 그 다음에 이건 뭘까요? 예, 이것도 정장 코트, 어, 자켓인데 조금 짧죠. 짧게 나온 거. 요새 짧은 게 대세입니다. 짧은 게 대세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건 뭘까요? 예, 그냥 정장 자켓. 자, 그럼 이제 몇 개만 더 해볼까? 어, 그냥 뭐, 주, 주세요. 그거는 거기 걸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. 마 자켓인데. 어, 이거는 뭐, 머렐이라고 돼 있네. 머렐 점퍼입니다. 머렐 그 스포츠웨어 브랜드 같은데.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숏으로 된 청자켓인데 색깔이 화이트. 화이트 청자켓. 예, 요런 거 예쁘겠죠, 입으면. 자, 이제 한 두세 개만 더 하고 그만할게요. 이건 롱으로 돼 있는데 여기 포인트가 이렇게 구슬이 달려 있죠. 예, 주머니도 있고.
그 다음에 예, 요거는 어디 거?
트렌치코트.
예, 트렌치 코트. 약간 예, 연두색? 무슨 색이지?
연두.
어, 연, 연한 어떤 파스텔. 연 파스텔. 자, 마지막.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여기 어깨가 이렇게 주름이 져 있고, 예, 천도 좋아요.
음.
좋습니다. 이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.